I'm flying high, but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 You caught my eye, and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Show me the ring and I'll jump right.
안녕하세요. 2020년 새롭게 인사드리는 계양기록상점의 MC 귀요미 민정입니다. 여러분들은 계양구 하면 어떤 풍경이 가장 먼저 생각나시나요? 사람 여행에서 오는 진한 사연들과 보물같이 숨겨진 특별하고도 오래된 계양기록상점들을 저와 함께 찾아볼까요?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
아, 창가 가야지. 그것도 쭉 보시면.
오늘은 계산동 골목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볼까요? 출발! 우와, 우체통 예쁘다. 행복 가득한 우리 집. 오, 행복을 가져다줄 우체통인가? 코끼리 카페? 케이크집인가? 신기하다. 한창 길을 걷다 보니 예쁜 꽃들이 정말 많이 피었는데요.
이 꽃 너무 예쁘다.
계산동 골목에서 반가운 우리 이웃을 만나봤는데요. 어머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선거 홍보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동네 자랑 있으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저한테 자랑 한번 해주세요, 아버님.
여기 지금 날 풀리면요. 할머니들 여기 나와서 계속 대화하고 여기 시골 풍경이죠.
대화하시고.
첫째는 공기가 제일 좋아서 이 동네로 이사 오고, 그 두 번째로는 인심이 좋고, 예, 그래서 이사 온 거죠.
네. 여기 산 밑이어서 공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예, 예.
동네에서 오래 사시게 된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아저씨, 진 아저씨가 너무 좋아서.
주인 아저씨가 너무 좋아서?
아저씨 오고 아줌마가 너무 좋아서 나 여기 와가지고 어디로 안 가고 그냥 여기 와가지고 그냥 여지껏 사는 거야.
<laughs> 아, 주인 아저씨 인심이 좋으신 거구나. 살기 좋은
계산 이동 놀러 오세요. 인심 좋고.
놀러오세요.
<laughs>
아직도 계양에는 특별한 기록 상점이 많이 남아있다고요.
Gonna keep on going, plowing through. Gonna change direction, not bypass you. I wrote out
안녕하세요.
an image to and every contour that your body ever fell prey to.
예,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세요.
Racing thoughts and shallow breaths and everything between the pain.
이 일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거 한 지가 지금 뭐 50년 조금 거의 다 돼가죠.
50년 거의요?
예. 그럼 이 동네 온 지는 36년 됐고, 예, 이 상가에서는 34년 됐나 봐요.
36년이요?
요 옆에서 2년 하다 이쪽으로 왔으니까.
음, 여기에 자리를 딱 잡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내가 좀 서울에서 좀 중앙도서 내려왔거든요.
네,
와서 보니까 공기도 너무 좋고 살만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영업을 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내가 이 자리를 잡았어요. 요 정들다 보니까 딴 데 가고 싶지도 않고 오직 그냥 계양구,
음,
Hold it in.
음.
네, 계양구 최고예요. 저는 예, 예, 계양구 최고예요.
<laughs> 계양구 최고?
Call me
최근에 손님은 많이 오세요?
예, 지금 현재는 뭐 요즘 힘들고요.
or insecure,
음,
그 한동안은 좀 손님 많이 할 때는
but in my bones I know nothing else
네.
뭐 6, 70명 했어요.
is true.
그러다가 요 근래 와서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Sing praises
음.
좀 힘들어요. 지금 요즘은.
and write your
예.
그러면 하루에 방문하시는 손님의 수가
song, 'cause you're the only place where I
요즘 뭐 평일날 뭐 한 6, 7명, 한 10여 명 요렇게 해요.
6, 7명이요?
네.
진짜 확 줄었네요.
네, 확 줄었죠.
help me throw it all on some shelf. Only you could hide me from myself, 'cause you are simplicity
어르신의 헤어스타일은 어떤 스타일로 하고 계신 건가요?
아니, 이 할아버지께서는 오시면 이 스타일로 꼭 해달라 그래요.
아,
음,
예,
깔끔한 스타일이요?
예,
예, 예, 예, 네. 단골로 오신 분들은 벌써 딱 오신 벌써 알죠. 저 손님은 머리를 어떻게 자르면 된다는 벌써 딱 기억하고 있죠.
아,
예.
여기 이발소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거의 20년 되나 봐요.
20년째 그러면 계속,
예, 여기 이사 와서 내가 서울서 살다가 여기 이사 왔거든요. 와서는 처음이 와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 그냥 단골로 다녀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특별한 이유는 가깝고, 그리고 친절하고, 모범적이에요.
어, 어,
난 사리 판단을 해요.
뭐 주겠어요?
네.
<laughs>
오면 그냥 여유롭게 예, 반갑게 대해주고, <laughs> 알아서 다 해줘요.
음, 네. 하는 거구나. 알아서 척척.
예.
아, 그렇게 해서 이제 20년 동안 이 이발소만 찾게 되신 거고.
<laughs> 예.
Stories go untold. I don't take calls, avoid favors, fake control. But you gotta get your story straight
예, 시험도 이거 10% 돼야만이 물을 습기를 빨아먹기 때문에 칼이 잘 나가요.
네,
이거 안 되면은, 되지 않으면 칼이 튀어.
네. 음,
and create
지금 나이가 드신 분들은 예, 안면도를 해주는 거 가장 좋아하셔. 그리고 하시고 나면 또 시원하다고 얘기하시고, 그래서 하신 분들은 꼭 하셔.
네.
예, 예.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한 자리에 오랫동안 있으시면 단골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예, 많죠.
네.
네.
아니면 특별한 손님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이 동네 처음에 들어와갖고 자리를 잡으려니까는 집들이 너무 없었어요.
네. 음.
허벌판이에요.
음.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손님 나올 데는 없고, 그래서 애는 둘 있고, 뭐 식구들 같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네 식구에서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요 계양산 밑에 군부대 있어요. 대대장님 한번 만나자 했어요.
오.
그러니까 그분이 하는 얘기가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이만저만 여 밑에다 이발소를 차렸는데, 영업을 해야 되겠고, 좀 애는 둘 있고 네 식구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현역 애들, 그 당시 현역도 꽤 많더라고요.
음. 음.
좀 보내달라 그랬더만은 알았다고. 그래서 그 대대장님이 많이 도와줬어요.
오, 바로.
근데 지금도 내가 그 대대장님 한번 만났으면 좋겠어요.
음. 아.
네, 그래서 이 자리를 찾게 된 거예요, 이 자리에서.
34년 동안 운영하시면서 힘들었던 점도 많았을 것 같은데.
그때는 이제 IMF 때, 예, 그때 가장 좀 힘들었어요.
음. IMF 때요?
예, 네, 뭐 누구나 다 힘들었겠지만은, 뭐, 그 전에는 좀 잘 벌다가 갑자기 못 보니까, 네, 네, 좀 힘들었어요.
그쵸. 네네. 음. 갑자기 되게 심하게 또 그렇게 돼서.
네, 네, 그때 이제 대학교 들어갈 때니까, 그 당시 애들이 이제 사춘기잖아요.
또 자녀분들이 그때 나이가. 음.
네, 그리고 한참 그 말썽 피울 때요.
네.
그때 좀 힘들 들고, 네.
학비 같은 거는 결국에 어떻게 해결을 하셨나요?
학비는 뭐 부족하면 뭐 이웃에서 얻어 쓰기도 하고, 뭐 어떻게 합니까?
네네.
뭐 학교는 보내야 되고 하니까 그렇게 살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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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우울한 얘기 말고 행복한 얘기 합시다, 사장님.
예, 네, 네.
사장님, 연애 얘기해 주세요.
<laughs> 왜 그러십니까?
<laughs> 음.
내가 상계동에서, 한 가정을 이뤘죠.
오, 네.
예, 이뤘는데, 그때는 뭐 아가씨가 마음에 드는 아가씨 있길래, 우연치 않게 내가 우리 후배놈 소개받아갖고, 만나서 정말 한 가정을 이루고 살았어요.
네네. 후배 소개로.
아들 둘 놓고, 예, 잘 살았어요.
어, 음.
예.
아드님은 지금 몇 살이세요?
지금 큰애가, 43인가? 적은 놈은 지금 41네요. 네, 80년생이니까.
음.
네.
오.
근데 걔네들이 지금 이제 가정을 이루면서 잘 살고 있기 때문에 너무 고맙죠.
음, 음.
네.
가끔 아들들 머리도 해주시나요?
아이, 그렇죠. 우리 손주들 다 여기 와서 머리 자르고, 네.
어, 손주들도?
걔네들 오면 뭐 아주 그냥 이쁘죠.
음. <laughs> 손주,
네. 머리 잘라주고 또 용돈도 주고, 우리 큰애는 뭐 아들, 딸 놓고, 적은 놈은 뭐 아들 둘에 딸 하나니까 나로서 뿌듯하죠.
음, 음. 할아버지 최고!
예, 좋다고, 예, 예, 할아버지 최고로 그러죠.
<laughs> 음.
예. 예, 재밌는 얘기는 우리 적은 놈이 내가 그랬지.
<laughs> 네.
야, 이놈아, 너 형은 열심히 벌어서 장가 가겠다 하는데, 이놈은 적은 놈은 결혼날 다 받아놓고 나니까는 아버지 나 지금 집 보고 왔는데 저 6천만 원짜리 보고 왔어요 그러더라고.
음.
그래? 너 돈 많이 모았구나 그랬는데 웬걸요?
<laughs>
돈 10만 원 내놓고 6천만 원짜리 보고 온 거예요.
10만 원을 해놓고 6천만 원짜리 집을?
예. 그래서 내가 기가 막힐 거 아니에요?
음,
야, 이거 앞이 캄캄하더라고요.
네.
결혼 날짜 내일 모레인데 아버지 어떡합니까?
음,
그래. 그러길래 그래 알았다. 어차피 이름 벌어진 거니까.
네.
그 내 노대책 그 신협에 들어놓은 거 그 원금을 다 빼내고, 네. 뭐 어떻게 또 집 저당해서 장가 보냈죠. 근데 그놈이 가장 부자요. 아들 둘에 딸 하나니까.
어, 어.
그 <laughs> 너무 고맙죠.
<laughs> 자식 부자?
그러니까 예, 자식 부자죠.
이발관을 운영하면서 언제가 가장 보람찼나요?
아, 보람 찾은 거는요. 우리 봉사를 많이 했어요.
음,
요양원 같은 데 봉사하러 나가잖아요.
네.
예, 나이 드신 분들 앉아 계실 때 보면 참 머리가 길고, 예, 가장 보기 안 좋아요.
그쵸. 음, 네.
그러니까 이발을 싹 해주고 나면은 깔끔하잖아요.
음,
보기도 좋죠. 참 뿌듯하죠. 나오면서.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 노숙자를 내가 IMF 오면서 그때부터 잘랐는데 많이 했어요.
네.
한 3,000명 더 했는데 또 취직도 시켜주고, 네, 취직시켜줬어요.
어, 취직도 시켜주셨어요? 오, 어떻게.
예. 한 사람은 이제 이발을 왔는데 그 여기 가서 이제 먹이줘 재워줘 하니까 며칠간 있다가 이발을 왔더라고요.
네. 네네. 음,
와갖고 아, 직장을 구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 왜 그랬더니 사실은 내가 대기업에 근무했는데 우리 마누라가 식당 하면서 누구한테 빚을 많이 졌대요.
음, 음, 음,
많이 졌대요. 그래갖고 자기가 외항선을 탔대요. 이제 회사 그만두고 퇴직금 타갖고 빚을 갚아주고 마누라 빚진 거를 갚아주고 외항선을 탔는데 내리자마자 뭐 IMF니까 그 선주도 도망가 버리고 그럼 내가 직장 구해줄게요.
음, 음, 음.
그 우리 집 오는 손님이 쓰레기 매립지 근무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
이게 저더만 당장 데리고 그냥 취직했어요.
오, 이렇게 손님과 손님을 연결해 주셨네요, 사장님께서.
예, 예. 예, 그래갖고 나보고 그 다음에 와갖고 너무 고맙다고 그냥 그러더라고요.
네네. 음.
가장 기억이 나죠.
조금 보다가 가면 된다. 하나, 큐.
저희 드디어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은하이용원은 내 인생에서 땡땡땡이다. 은하이용원은
은하이용원은 내 평생의 운명이다.
운명이다.
운명이다. 예.
<laughs> 계산이동 은하이용원 많이 놀러오세요.
이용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